5화 중생대에서 길을 잃다.
으아! 바닥으로 떨어지면 끝장이야! 이대로 시간 이동을 해야겠어. 내 손을 잡아! 광호야! 준수 정신 차려! 렉시! 간다! 땀 때문에 손이 미끄러지겠어. 안 돼! 우와! 선아야, 렉시! 야! 야! 광호야, 준수야! 어떡해, 아이들과 떨어졌나 봐. 중생대에서 길을 잃다니 난 끝이야. 식량 캡슐도 다 광호가 가지고 있다고. <laughs> 그래도 비상식량이 있어서 다행이야. 어떡하지? 시간 이동기를 써서 집으로 돌아갈까? 하지만 친구들을 두고 갈 수는 없잖아. 냥? 어? 왜 그래? 그쪽에 뭐가 있어? 야! 어? 차원의 정수잖아! 그래, 렉시 너는 이걸 감지할 수 있었지. 그런데 캡슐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아, 이 녀석들은 뭐야? 야, 렉시! 명색이 티라노인데 뭐라도 좀 해봐! 아, 아직 새끼였지. 야!
정의의 사도가 납치셨다! 자, 돌격! 선아야, 괜찮아?
광호? 준수?
모두 쫓아버려! 리오자사우루스!
선아야, 다친 데는 없어?
어.
렉시! <laughs>
날 어떻게 찾은 거야? 저 공룡들은 어떻게 길들였고?
공룡탄 왕자님이라고 들어봤나? <laughs> 이제부터 왕자님의 모험을 들려주지!
구해줬으니 봐준다.
우리가 이곳에 도착한 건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쯤이었어. 으아, 큰일이야! 이제 어쩌지? 선아를 어디서 찾냐고!
시간 이동기는 선아가 가지고 있고 우린 이것뿐이야. 참, 렉시는 차원의 정수를 찾을 수 있잖아. 어쩌면 그곳에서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어? 아, 그렇네! 어서 찾아보자! 하지만 탐지기를 보고 찾아간 곳에는 너와 렉시는 물론 차원의 정수도 없었고 에오랍토르 무리만 있었어.
에오랍토르 무리잖아. 차원의 정수는 없는데.
탐지기에는 분명히 여기라고 표시가 되는데. 시간이동 도중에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이곳에 온 거야. 시공간 오류의 원인인 렉시가 아직 안 왔으니 차원의 정수도 안 나타난 거고.
그러면 이곳에서 선아와 렉시가 오길 기다려야 한다는 거야? 대체 얼마나?
탐지기가 반응하는 걸 보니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야. 문제는 저 에오랍토르들이야. 선아가 오기 전에 저 녀석들을 이곳에서 몰아내야 하는데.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아까 본 리오자사우루스라는 녀석들 말인데 생각보다 순해서 사람을 잘 따를 것 같아. 얘들을 훈련시켜서 에오랍토르들을 쫓아내자. 그렇게 이 순한 녀석들을 훈련시키며 네가 오길 기다린 거야.
중요한 일은 다 준수가 한 것 같지만 뭐 어쨌든 고마워.
자, 그럼. 와, 19%!
자, 다음 시간 이동 지역은 쥐라기야.
쥐라기부터는 본격적인 공룡들의 시대니까 바짝 긴장하라고.
그런 것 치고는 너무 신났는데.
트라이아스기에서 큰 고비를 넘긴 아이들. 쥐라기에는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까요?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
중생대 오디세이 완전 공략하기! 만화 속 궁금했던 내용들을 더 알아볼까요?
에오랍토르 무리잖아. 차원의 정수는 없는데.
여기서 잠깐! 광호의 공룡 탐구, 에오랍토르, 트라이아스기 후기의 잡식 공룡으로 몸집은 길이 1m 정도로 작지만 발달된 뒷다리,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어 공격성이 높았을 것으로 추정돼. 그래서 이름에도 약탈자라는 뜻의 랍토르가 붙었지.
선아야, 괜찮아? 광호? 준수? 모두 쫓아버려! 리오자사우루스!
여기서 잠깐! 광호의 공룡 탐구, 리오자사우루스, 트라이아스 후기의 대표적인 용각류 공룡이야. 몸 길이가 약 10m로 원시 용각류 중 가장 컸다고 해. 하지만 초식 공룡이라 성격은 온순했을 거야. 이들은 포식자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무리지어 살았던 것으로 보여.